데브라 윙거는 미국의 여배우입니다. 그녀는 1982년 사관과 신사, 1983년 애정의 조건, 1993년 샤도우랜드에 출연했으며 세 영화 모두 아카데미 여우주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애정의 조건으로 미국 영화비평가협회로부터 여우주연상을 수상했고 1993년 영화 위험한 여인으로 도쿄국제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그 외에 그녀의 다른 유명한 영화로는 1980년 도시의 카우보이, 1986년 리갈 이글, 1987년 블랙 위도우, 1988년 배신의 계절, 1990년 마지막 사랑, 1995년 파리가 당신을 부를 때, 그리고 2008년 레이첼 결혼하다가 있습니다. 그녀는 1955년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 하이츠에서 육류 포장업자인 아버지 로버트 윙거와 어머니 루스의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2008년 인터뷰에서 청소년 시기에 키부츠를 방문하는 투어에 참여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18세에 교통사고를 당해 뇌출혈을 겪었고 그 결과 10개월 동안 부분적으로 마비되고 시력을 잃었으며 처음에는 다시는 볼 수 없을 것이라고 듣고 그녀는 자신의 삶에 대해 생각할 시간을 갖게 되었고 회복된다면 캘리포니아로 이사하여 배우가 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녀는 1976년 영화 슬럼버 파티 57에 출연하여 첫 연기를 했고 그 후 ABC 텔레비전의 원더우먼에서 주인공 다이애나 프린스의 여동생 역을 맡았습니다. 프로듀서는 그녀가 더 자주 출연하기를 원했지만 그녀는 그 역할이 그녀의 초보적인 경력에 해가 될까봐 거부했습니다. 그 후 1978년 텔레비전 드라마 여형사 페페에도 출연했습니다. 그녀는 1978년 금요일 밤의 열기, 1979년 프랑스 여인들을 거쳐 1980년 도시의 카우보이를 통해 영국 아카데미, 골든 글로브를 포함해 6 영화상의 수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1982년 그녀는 존 스타인벡의 즐거운 목장에서 닉 놀테와 공동주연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1982년 사관과 신사에서 리처드 기어와 공동주연을 맡아 아카데미 여우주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또한 1983년 애정의 조건, 1993년 섀도우랜드 두 작품으로 아카데미 여우주연상 후보에 올랐고 영국 아카데미상 후보에 올랐으며 1993년 위험한 여인에서의 연기로 골든글로브 여우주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그 외에도 1986년 리갈 이글, 1987년 메이드 인 헤븐, 1987년 블랙 위도우, 1988년 배신의 계절, 1990년 에브리바디 윈스, 1990년 마지막 사랑, 1992년 기적 만들기, 1993년 와일더 네이팜, 1993년 위험한 여인 등 그녀가 주연을 맡은 여러 영화가 있습니다.
1995년 파리가 당신을 부를 때를 만든 후 그녀는 남편인 알리스 하워드가 각본을 쓰고 감독한 2001년 영화 빅배드 러브로 돌아오기 전까지 6년 동안 스크린에서 사라졌습니다. 이 영화는 또한 그녀의 프로듀서 데뷔작이었습니다. 영화 활동을 잠시 중단한 동안 그녀는 1999년 11월부터 2000년 1월까지 연극 무대에서 여성 주연을 맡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영화에 복귀한 후 2002년에 개봉한 다큐멘터리 영화 데브라 윙거를 찾아서는 비평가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이후 2003년 라디오, 2004년 유러지, 2005년 4월 위 어느 날에 출연했고 2008년 레이첼 결혼하다에서의 연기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2005년 텔레비전 영화 던 안나에서 콜럼바인 총격 사건 피해자의 어머니 역을 맡아 에미상 후보에 올랐고 2010년에는 텔레비전에 복귀하여 로앤오더의 한 에피소드에서 고등학교 교장 역으로 게스트 출연했으며 또한 2008년 HBO 인 트리트먼트의 세 번째 시즌에 등장하는 3명의 환자 중 한 명으로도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2013년 인 더 우즈, 2016년부터 2020년까지 넷플릭스 코미디 더 랜치, 2017년 텔레비전 미니시리즈 웬 위 라이즈, 같은 해 그녀는 더 러버스, 2018년 타이거 시티 등에 출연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어린이를 위한 기금 마련을 위해 1939년 MGM 영화를 텔레비전 뮤지컬로 공연한 오즈의 마법사 콘서트 꿈은 이루어진다에도 출연했고 아카데미상 후보에 오른 2010년 다큐멘터리 가스랜드와 브라질 그래픽 아티스트 벨 보바의 삶과 작품에 대한 2012년 다큐멘터리 벨 보바 아쿠이의 제작 총괄이었습니다. 1986년 그녀는 배우 티모시 허튼과 결혼했고 그와 사이에 1987년에 태어난 다큐멘터리 영화 감독인 아들 노아 허튼을 두었으나 1990년 이혼했고 그 후 1996년 그녀는 배우이자 감독인 아를리스 하워드와 결혼했고 1997년 한 아들을 낳았습니다.